네, 안녕하세요. KBS 순천방송국의 양창희 기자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여수 시내입니다. 이 초등학교 앞에 있는 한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차량 통행량이 상당히 있고요. 3차로, 편도 3차로 도로인데 이 제한 속도를 보시면 시속 30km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미평초등학교 앞인데요. 이 학교 앞에 보면 단속 카메라도, 이동식 단속 카메라도 설치되어 있고 안전속도 5030이 시행돼서 제한 속도가 기존의 50km, 시속 50km에서 30km로 낮아졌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이른바 안전속도 5030 정책이라고 해서 시내 전체의 제한 속도를 상당히 낮추고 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곳곳에 단속 카메라도 설치하는 그런 정책이 안전속도 5030이라는 이름으로 전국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여수 같은 경우는 기존에 보행자 사망사고가 상당히 많았던 곳이라서 선제적으로 이 5030 정책이 시행이 된 상황인데요. 보행자들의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사고를 막자, 이런 차원에서 취지가 좋은 정책인데 문제는 생각지 못한 곳에 있었습니다. 지금 제 뒤로 이 버스 정류장이 보이시죠? 이 시내 버스 문제인데요. 버스 같은 경우 기점에서 종점까지 어느 정도 시간 안에 도착을 해야 된다, 이런 운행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시내 곳곳의 제한 속도가 낮아지고 또 단속 카메라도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도로 환경에서 기존의 운행 시간을 맞출 수가 없다는 거죠. 1시간 만에 가야 되는데 1시간 20분이 걸린다거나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하다고 버스 운전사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오늘 오전에 여수 시내에서 출발해서 화양면까지 가는 버스를 직접 타고 어떤 상황인지 한번 좀 취재를 해봤는데요. 저희가 버스 기점에서 종점까지 가서 1시간 한 반 정도 이렇게 같이 타봤는데 이 정해진 운행 시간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속도를 좀 내려고 하면 과속 카메라가 있고 또 신호가 있고 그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었는데 또 버스 정류장마다 일일이 다 서야 되고 또 마을별로 다 멈춰야 되기 때문에 버스 운전사는 정해진 시간을 맞추기가 너무 어렵다. 그래서 물리적으로도 어렵지만 심리적으로도 계속 이 시간을 맞추기 위해 쫓긴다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이 시간이 늦어지면 그 다음 하루에 정해진 다른 버스 시간들이 있을 텐데 그게 줄줄이 밀리고 이 가운데 이 남는 사이사이에 남는 시간에 운전사들이 식사도 하고 또 차량 정비도 하고 이 하루에 한 번씩 차에 가스를 주입하는 것도 필요한데 이런 시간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도 배차 시간, 배차 간격, 정해진 배차 간격에 맞지 않게 차가 늦게 오면 민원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시간을 꼭 지켜야 된다, 그런 압박감에 쫓기고 있다는 얘기를 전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5030 정책에 따라서 변화한 교통체계에 맞춰서 대중교통체계도 다시 한번 정비를 해야 하는 것 아니냐, 배차 간격 또 운행 시간을 실정에 맞게 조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